1분 동안 코를 밀어 올리면 생기는 일들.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완벽한 모양의 코를 얻기 위해 성형 수술에 엄청난 돈을 씁니다. 이러한 수술은 비용이 많이 들고 예상치 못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안타깝게도 정말 간단한 몇 가지 운동으로 코의 모양과 길이를 모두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네요. 이 놀라운 코 운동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기능을 켜서 삶의 밝은 면에서 우리와 함께하세요. 8번. 코 길이 줄이기. 인간의 몸이 나이가 들면서 변화하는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얼굴의 뼈, 근육, 연골 또한 나이가 들면 가장 큰 타격을 받게 되는데요. 결과적으로 얼굴 생김새가 달라질 수도 있고 코가 더 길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. 다행히도 이 운동이 코의 길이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. 게다가 연골의 퇴화도 막아줄 거고요. 집게 손가락을 코 끝에 대고 코를 살짝 눌러보세요. 그러고 나서 손가락으로 코를 눌러 위로 올려주세요. 이 동작을 하루에 약 1분 원하는 만큼 반복하세요. 얼굴 운동의 창시자인 캐롤 마지오는 이 운동이 코를 더 짧게 할 뿐만 아니라 처진 코끝을 들어 올려줌으로써 코를 더 똑바르게 보이게 해준다고 설명합니다. 이 운동의 변형된 형태는 다음과 같습니다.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으로 콧날을 잡으세요. 다른 쪽 집게손가락으로 코끝을 위로 밀어주세요. 이 운동의 주요 부위는 윗입술을 포함합니다. 압력을 가해 윗입술을 내려줍니다. 몇 초 후에 힘을 빼주세요. 이렇게 하면 코끝이 계속 위쪽으로 밀어 올려지겠죠. 이 동작을 10에서 15회 반복한 후 휴식을 취하세요. 최대한 자주 이 운동을 반복해주세요. 7번. 코 모양 만들기. 이 운동은 자신의 코 모양이 만족스럽지 않은 사람에게 적합합니다. 이 운동은 코의 모양을 가다듬고 더 우아하게 보이도록 해주거든요. 양 집게 손가락으로 코 양옆을 누르면서 숨을 강하게 내쉽니다. 이때 손가락에 너무 많은 힘을 주지 않도록 하세요. 코 모양을 만드는 또 다른 방법은 양 집게 손가락으로 코 옆면을 눌러주면서 콧구멍을 벌려주는 것입니다. 다음 운동은 주로 코 주변의 근육을 형성합니다. 동시에 이 근육들은 코 모양을 유지하는 데에도 매우 중요한데요. 얼굴을 전혀 움직이지 않으면서 코를 실룩거려 보세요. 보기보다 더 어려울지도 몰라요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더 쉬워질 겁니다. 이 각각의 운동을 30초에서 1분씩 합니다. 이 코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면 코의 윤곽이 조금씩 또렷해질 겁니다. 게다가 이 운동은 코가 처지는 것을 막는 데에도 매우 효과적이죠.
6번. 날렵한 코 만들기. 코를 더 날렵하게 만들고 싶다면 이 간단한 운동이 도와줄 것입니다. 이전 운동을 약간 변형한 형태입니다. 우선 입을 O자 모양으로 만드세요. 양 집게 손가락으로 콧구멍을 누르되 공기 흐름을 완전히 막지는 마세요. 코로 숨을 쉴 수 있어야 합니다. 심호흡을 시작하세요. 그러면서 콧구멍을 벌려주세요. 효과를 빨리 확인하고 싶다면 하루에 여러 번 이 운동을 반복하세요. 5번. 코 오뚝하게 만들기. 코가 오뚝하지 않아서 불만이라면 이 운동을 해보세요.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을 코 옆면에 댑니다. 이 손가락으로 코를 위로 밀어 올리세요. 이 운동이 제대로 효과가 있게 하려면 이 동작을 하는 동안 미소를 지어야 합니다. 이 동작을 하루에 20에서 30회 반복하여 최상의 결과를 얻으세요. 미소를 짓고 코를 위로 당기면서 코의 옆면 근육이 단련됩니다. 이 근육들이 처짐을 방지해주면서 코 모양이 더 오뚝해지게 될 겁니다. 4번. 코 모양 유지를 위한 호흡 운동. 헬스나 요가를 해본 적이 있다면 숨쉬는 방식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겁니다. 심호흡은 운동할 때 가장 효과적으로 도움을 주죠. 그런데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는 것은 코의 모양에도 도움이 됩니다. 편안하게 앉아서 휴식을 취합니다. 한쪽 콧구멍을 막고 다른 콧구멍으로 숨을 들이마십니다. 3을 셀 때까지 숨을 들이마시고 숨을 참은 채로 1을 셉니다. 방향을 바꾸세요. 다른 쪽 콧구멍을 막고 처음에 막았던 콧구멍을 통해서 심호흡하세요. 이 운동을 더 어렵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숨을 들이마시는 시간보다 2배 더 길게 숨을 내쉽니다. 8을 셀 때까지 숨을 내쉬어야 한다는 뜻이죠. 이게 너무 힘들다면 3을 세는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6을 세는 동안 숨을 내쉬도록 해보세요. 최상의 결과를 얻으려면 이 코 운동은 3세트를 하세요. 각 세트를 10회 반복해야 합니다. 3번. 코 좁게 하기. 코를 좀 더 좁게 보이고 싶다면 코 마사지를 해보세요. 양 집게 손가락을 이용해서 코 마사지를 시작하세요. 콧대에서 시작해서 코 끝쪽으로 움직입니다. 마지막에 코 옆부분을 마사지하세요. 손가락으로 조심스럽게 원을 그리며 움직여야 한다는 걸 기억하세요. 매일 5분씩 코를 마사지하면 최상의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이 시간을 몇 번으로 나누어서 해도 좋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입니다. 2번. 세련된 코 만들기. 양 가운데 손가락을 눈 안쪽 모서리 근처에 대세요. 약지가 코 옆, 가운데 손가락 옆에 있어야 합니다. 이제 코를 찡그리세요. 손가락 아래로 이 부분의 근육이 조여지는 것이 느껴질 겁니다. 손가락을 코 옆으로 문지르면서 주름을 펴는 것처럼 움직입니다. 코를 찡그리는 것을 멈추지 마세요. 코의 근육은 조여진 상태여야 합니다. 이 운동을 최소 10회 반복하세요.
1번. 코 주변 팔자주름 없애기. 코에서 입꼬리까지 연결되는 두 개의 주름이 있습니다. 이 주름의 공식적인 명칭은 코 입술 주름이지만 대부분 사람이 팔자주름이라고 부릅니다. 이 주름은 나이가 들수록 깊어지는 경향이 있는데요. 불행하게도 그건 특별히 좋아 보이진 않죠. 그렇지만 다음 운동의 도움으로 팔자주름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우선 풍선처럼 입 안에 공기를 채우세요. 그러고 난 후 입 안에서 공기를 사방으로 이동시킵니다. 새로운 방향으로 공기를 움직일 때마다 몇 초 동안 그 상태를 유지합니다. 30초에서 1분 정도 계속한 후 공기를 빼십시오. 자, 여기 얼굴 근육을 단련하고 팔자주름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되는 운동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. 양손의 집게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을 입가에 댑니다. 손가락을 위로 당기세요. 가능한 한 살살 하세요. 피부를 관자놀이 방향으로 올려주는 겁니다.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 마치 삐진 것처럼 입술을 삐쭉 내미세요. 내민 입술과 잡아당기는 동작을 10초 동안 유지하세요. 이 운동을 10번 반복하세요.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이러한 운동을 여러 번 하시면 금방 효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. 이런 운동으로 수술처럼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 운동으로 얻은 결과가 처음에는 미묘해 보일 수도 있어요. 거울에 비친 여러분의 모습은 여전히 다를 것이 없어 보일지도 모르죠. 하지만 점점 코의 모양이 더 나아지고 얼굴이 균형 잡혀 보일 것입니다. 운동을 자주 할수록 더 효과적이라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코 운동을 해본 적이 있나요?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의 경험과 결과에 대해 아래 댓글에서 말해주세요. 좋아요를 주고 이 비디오를 친구들과 공유하고 구독 버튼을 눌러 삶의 밝은 면에서 우리와 함께하세요.